이번 운동은 폼 롤러를 이용한 V업입니다. 팔다리를 위아래로 뻗고 바닥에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 허리가 바닥으로부터 떠서 아치가 형성되지 않도록 복근에 힘을 줘 허리를 바닥에 붙여줍니다. 이 동작은 올바른 복근 운동 수행뿐만 아니라 부상 방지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상태에서 레그 레이즈와 크런치 동작을 수행하는데 하체와 상체를 세우며 팔이 다리 쪽으로 가까워지도록 합니다. 이때 복근의 하부와 상부의 끝쪽부터 차례로 말리면서 마지막에 만나 복근을 짜준다는 느낌으로 수행해줍니다. 따라서 팔다리가 올라오는 정도는 복근이 충분히 수축되었다고 느낄 때까지 수행하며 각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충분한 복근의 수축과 긴장 유지를 위해서 하체를 90도까지 올리지는 않고 상체를 더 세웁니다. 단순히 허리가 말리고 몸을 접기만 하는 동작이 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수축한 이후에는 천천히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수축 동작의 역순이라고 생각하고 느낌을 가져가면 좋습니다. 이러한 수축과 이완의 동작을 반복합니다.